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입니다. 으아, 오늘 주말이라 집에서 하루종일 자다가 배가 고파서 하철이를 타고 마실을 나왔는데요. 으흠, 뭘 먹을까 뭘 먹을까 엄청나게 고민하다가 왔습니다. 부산 동구 부산진역 일 번 출구 부근에 위치한 고관함박입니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노출벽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고 넓습니다. 오호, 실내 벽면에 빼곡히 적혀있는 낙서를 보니 인기 있는 식당이란 걸 알 수 있겠죠. 하지원 하트 이민하님 성함이 두 분 다 여성분이신 것 같은데 아직도 찐사랑하고 계시죠. 식당은 셀프 선불이고 음료와 주류도 직접 결제 후 꺼내가시면 되고 공깃밥 리필 무료입니다. 이달의 인기 메뉴가 부착되어 있는데 당연히 저는 일 위와 이 위를 주문하도록 할게요. 원산지 조심스럽게 참고하시고요. 메뉴판인데 아까 봤던 일 위 메뉴 고관가스 팔천오백 원, 이 위 메뉴 파스타 함박 스테이크 칠천오백 원 먹을게요. 어허, 주문은 키오스크를 이용하여 하시면 됩니다. 입구에 만능 고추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고추장도 판매하네요. 자, 자 주문한 메뉴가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선수 파스타 함박 스테이크입니다. 파스타면 보이고 계란 후레이 보이고 함박 스테이크도 보이고 다진 꼽추도 보이네요. 와, 함박은 정말 정말로 두툼하네요. 면을 슥싹슥싹 안에 있는 소스와 섞어주고요. 찬으로 무김치와 스프도 나왔어요. 그리고 흑미밥을 주시네요. 자, 두 번째 선수 고관가스입니다. 역시 인기 메뉴 일 위답게 정말로 푸짐해 보이네요. 함박을 튀겨서 만든 함박가스이고 소스는 뿌려져 있네요. 완전 큰 꼽추와 흑미밥 감자튀김이 보이고 샐러드와 맞는 고추장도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무김치와 스프 주셨어요. 그 저녁이고 하니 맥주가 너무 땡겨서 주문했고요. 목 마르니까 바로 한입 땡겨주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시원한 맥주가 몸 안으로 흡수되고 있는데 크, 이게 인생이죠, 인생. 자, 먼저 함박 스테이크를 소스 듬뿍 발라서 한입 땡겨볼게요. 아, 음, 아, 이게 인생이죠, 인생. 함박 스테이크는 백 퍼센트 국내산 일 등급 돼지고기만 사용하여 수제로 직접 다 만든다고 하는데요. 아, 한입 먹는 순간 그냥 이거 진짜 수제로 만든 거다라는 느낌이 팍 드는 맛입니다. 정말로 고기를 잘 다지고 뭉쳐서 잘 구워진 느낌이네요. 정말 너무나 부드부드럽고 씹을 때마다 어느 정도의 육즙 특유의 맛과 향도 느껴지는 게 크, 너무 좋습니다. 좋아. 그리고 이 스테이크 소스는 막 기분 나쁘게 엄청 달거나 엄청나게 새콤하거나 하지 않아요. 부드러움이 느껴지며 적당한 걸쭉함이 느껴지는 소스인데요. 혀가 부담을 느낄 만한 맛의 자극적인 소스가 아니고 무난하고 편안하게 퍼묵퍼묵 가능한 소스라 딱입니다. 딱. 파스타면도 잘 삶아졌는데 파스타면과 함박 스테이크와 밥과 함께 먹으니 다 먹고 나면 엄청나게 든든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선수인 이 고관가스는 함박을 튀겨낸 함박가스인데요. 겉튀김이 정말로 바삭해서 먹을 때 식감 자체가 스테이크와는 전혀 달라요. 뭐 이 너무너무 두툼한 함박가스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국내산 일 등급 돼지고기를 사용해 수제로 만든 거라서 함박 스테이크와 당연히 똑같이 맛있습니다. 소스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고요. 가스와 스테이크 차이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당연히 잘 아실 거고, 함박가스는 함박뿐 아니라 이 감자튀김도 듬뿍 주셔서 맥주와 같이 곁들여 먹기에 좋았어.
분명 맥주 한 병 더 주문하게 될 거예요. <laughs> 저의 개인적인 취향은 스테이크보단 함박가스가 더 낫네요. 역시 인기 메뉴 일 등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치나 단무지보단 이 시원하고 맛난 무김치와 같이 먹으니 콜라보가 너무너무나 좋습니다. 이 식당은 맛과 양 대비 가격이 좋은 식당인 것 같고요. 평일 점심때 많은 직장인분들이 웨이팅을 하면서까지 먹는 식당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있는 식당인 것 같네요. 그리고 냉동 개별 포장되어 있는 떡갈비도 사 인분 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집에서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 데워 반찬으로 먹으면 딱이겠죠. 벽에 적혀있는 낙서를 보니 쫄면이 존맛탱이라고 하는데 다음에 방문하게 되면 쫄면을 꼭 주문해서 먹어보려고요. 오늘도 역시나 따뜻한 한 끼 잘 먹었고요. 사장님 항상 힘내십시오. 기도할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